그 여정의 시작이 기억나? 꿈의 땅 페나코니는 아스다나 은하계에 위치해 있어. 어쩌면 누군가 아주 중요한 정보를 잊게 했을지도 몰라.
오랜만이네.
바로 페나코니에 대한 네 기억이 온전치 않다는 거야.
뭐요?
누군가 기억의 일부를 훔쳐갔지.
어?
어느 곳이든 정탐하려는 자가 있을 수 있거든. 여기에서만 안심하고 우리만 아는 비밀을 얘기할 수 있지.
달리아! 오!
불꽃이 더 요동치고 있어.
오, 예쁜데?
이번엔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갈 테니.
오. 이야.
이제 모든 일의 처음으로 돌아가 보자. 꿈에 들어갈 수 없고 꿈에서 깨기 싫어했던 소녀가 어째서 너와 함께 깊은 잠에 빠졌을까?
반디? 뭐야, 여기는? 번식. 뭐야? 번식쌤이다! 와, 씨, 뭐야!
너는 은하의 소원을 위해 여정을 시작했어. 네가 주인공인 이야기 속에서 우주는 종말의 운명을 피할 수 있을 거야.
신비. 맞나, 신비?
네 팔을 잡고 기억을 일깨워줘도 될까?
와, 와, 뭐야?
이 많은 대가를 치렀지만 기회는 한 번뿐이야.
어? 반디야, 어?
운명을 받아들이는 것도 일종의 저항이라면 이번에 난 죽음을 받아들이겠어!
어? 아이, 아, 어! 야, 되게 궁금하다. 아이.
반디 씨의 꿈세계 탐사는 우리가 기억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어요. 그녀의 발자취를 따라가면 가족의 본거지, 좀먹은 참나무의 꿈이 기억의 수면 위로 떠오를 거예요. 이곳은 한때 아침 이슬 공간의 일부였지만 지금은 버려진 지 오래되어 원시 기억의 영역에 잠겨버렸죠.
되게 엠포리어스 같이 생겼냐?
거칠게 자라난 참나무와 황폐해진 건축물이 뒤섞여 음울한 풍경을 자아내네요.
저조차도 여긴 본 적이 없는데 설마 고퍼우드 씨가 자신의 비밀을 이곳에 숨겨둔 걸까요?
외관상으로는 엄숙하고 장엄한 아침 이슬 공간과 확연한 차이가 있어요.
더 깊이 들어가면 엄숙한 스테인드 글라스 창문 앞에 떠있는 거대한 고치도 볼 수 있죠.
저기서 아까 번식의 샘 나온 것 같던데?
고치요? 설마 여기 번식과 관련이 있나요?
어쩌면 그럴지도요. 아시다시피 반디 씨는 스텔라론 헌터에 합류하기 전에 그라모스 철기였죠.
그치?
이것들은 그라모스 공화국이 번식의 곤충떼에 맞서기 위해 개발한 병기예요.
어, 그래?
생김새가 비슷한 전사들이 배양실에서 깨어나고 곤충떼와의 전투 속에서 그들의 짧은 생은 적막 속으로 사라지게 되지요.
정말이지 안타까운 숙명이네요.
이 꿈세계에서 반디 씨는 자신의 과거와 직면하게 돼요. 그녀는 옛 친구, 즉 피부에 등장했던 또 다른 그라모스 철기, 죽음을 시연하는 재앙의 근원, 악몽의 곤충재난과 조우합니다.
참 이상하지? 곤충떼가 멸망하면서 그라모스 군단도 소리 소문 없이 자취를 감췄거든. 이 전사는 어디에서 왔고 또 왜 최전선 전장에서 멀리 떨어진 페나코니에 나타난 걸까?
게다가 현재 상태로 봤을 때 이 전사는 왠지 적의를 품은 것 같아요.
그럼 지체할 것 없이 이 빼미가 여러분께 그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같은 그라모스 철기인 죽음을 시연하는 재앙의 근원, 악몽의 곤충 재난은 샘과 동일한 전투 방식을 지녔어요.
와우, 씨. 야, 간지난다잉.
전장을 불태우고 적을 휩쓸어버리지요.
철기의 장비는 탑재된 무장을 포함해 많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약간 다른 점이 있다면 이 철기는 스킬 유전자 복제를 발동한 후 미성숙 집충도 소환한다는 거예요.
곤충떼?
미성숙 집충의 기능은 꽤 많습니다. 철기와 협동하여 추격을 발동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철기의 에너지를 충전할 수도 있죠. 철기의 충전이 완료되면 즉시 행동하여 강력한 스킬, 밀려오는 격랑, 죽음을 시연하는 곤충재앙을 발동합니다.
음. 어, 좀 다르네. 날개 펴지네.
미성숙 집충을 우선적으로 처치해야 적을 더 쉽게 상대할 수 있다는 뜻인가?
맞아요. 하지만 막상 해보면 그렇게 간단하지 않을 거예요. 철기가 미성숙 집충을 소환하면 대상에게 빠른 진화 상태를 부여하며 아군 캐릭터가 빠른 진화 상태인 목표를 공격할 시 치명타 피해를 가할 수 없습니다.
오?
그럼 어쩌죠? 이러면 미성숙 집충을 처치하는 난이도도 더 어려워지겠는데요?
치명타 피해를 가할 수 없다고?
<laughs> 걱정 마세요. 우리에게도 대응책은 있답니다.
무조건 격파 파티네.
철기가 미성숙 집충을 소환하는 동시에 아군은 캐릭터 한 명 및 해당 캐릭터가 소환한 목표를 선택하여 즉시 행동하게 하고 천적 상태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천적 상태의 캐릭터 및 소환된 목표는 적의 빠른 진화 상태를 무시할 수 있어요.
음.
가능하다면 이 상태는 제게 맡겨주세요.
그러니까 천적 상태를 최대한 활용해서 모든 미성숙 집충을 빠르게 제거해야 한다는 뜻이네.
맞아요. 미성숙 집충이 모두 제거되면 철기가 유전자 복제를 해제하며 받는 피해가 증가하고 이때를 노려 맹렬하게 공격할 수 있습니다.
와, 딜 들어가는 거 봐라.
알려줘서 고마워요.
따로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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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신비로워. 와, 뭐냐? 추가 공격인가? 추공 모션이 미쳤네.
와우.
달리아의 첫 등장은 영원한 불길의 관저에서 페나코니의 모든 세력에 대한 선전포고 의식 때였어요. 명화대공과 그의 아이들은 좋은 꿈이 제대로 준비하게 해야지 페트라에서 온 새로운 주인이라고 엄포를 놓았죠.
아케론한테 댕강당했음.
하지만 불행히도 그들은 아케론을 만났고 명화대공이 공들여 준비한 원대한 계획은 시작도 전에 깨지고 말았답니다.
<laughs> 그래도 난 페나코니에 왔어.
명화대공의 딸인 콘스탄스 씨의 임무 목표는 기억이죠. 그렇다면 그녀의 능력도 기억과 관련이 있다는 뜻인가요?
맞아. 난 지금 소각공이야. 기억을 소각하고 조작하는 능력을 가졌지.
오?
기억나? 빼미가 아까 신나게 달려오더니 승진하고 월급도 오르고 중요한 프로젝트 진행자로 발령받았다고 한 거?
<laughs> 지금 이 타이밍에 그 얘긴 왜 꺼내시는 거죠? 아, 달리아님께서 직접 결정하신 일이잖아요.
누가 알겠어?
달리아 씨가 언제 빼미 씨의 상사가 된 거죠?
에?
어? <laughs>
잠깐, 잠깐. 뭔가 좀 이상한데?
이 능력에 완벽한 시범을 봤네요.
전 처참한 배반만 보였어요.
빼미 또 당해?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좋지 않겠어?
빼미 또 당했어?
어쩌면 소식이 진짜일 수도 있잖아.
아, 이젠 정말 구분이 안 되네요. 어쨌든 달리아 씨가 존재하지 않는 기억을 조작할 수 있다는 건 알게 됐어요.
존재하지 않는 기억.
아케론 씨를 만나지 않았더라면 달리아 씨가 페나코니에서 만났을 상대는 기억의 정원의 블랙스완 씨였을까요?
블랙스완. 하, 정말이지 그리운 이름이네. 우리 알고 지낸 지 오래거든.
오.
두 분 사이가 좋은가요?
우리 관계를 단순히 좋고 나쁨으로 형용하긴 어려워. 우리는 팽팽하게 맞선 협력 경쟁 관계지만 기회가 있다면 아무런 심리적 부담 없이 상대를 함정에 빠뜨릴 수 있지.
음?
절친이라기보다는
적 같은 친구.
<laughs>
이런 적 같은.
맞아. 아님 원수 같은 친구랄까? 우린 기억의 정원에서 함께 일했고 각자의 소소한 비밀 몇 가지를 알게 됐지.
기억의 정원이요? 소별파 사람 아니셨나요?
어, 내가 말 안 했었나? 한때는 나도 기억하는 자였어.
오, 하긴.
나중에 이념이 맞지 않아 기억과 기억의 정원을 배반했을 뿐.
그래서 공허건이야?
더 오래전에는 파멸 운명의 길을 걷다가 배반했었지. 이 황금 피 무늬가 바로 파멸이 내게 남긴 표식이야.
지금의 난 소각공이자 소멸파 영원한 불길의 관저 명화대공의 후손이기도 해.
배신의 길이네.
아, 이직이 너무 잦은 건 아닌지.
파멸과 기억 사이를 오가는 위험한 여자네요.
근데 공허야?
그렇다면 지금은 영원한 불길의 관저도 배반한 건가요? 명화대공의 후손 신분도 버리신 거고요?
누가 알겠어? 어쩌면 진실은 이미 기억의 재와 함께 흩어졌을지도? 하지만 이곳 페나코니의 진실과 그 상실된 기억은 개척자뿐만 아니라 나한테도 특별한 의미가 있어.
그렇죠. 3.8 버전 종말 임무 스토리 체험에서 달리아 씨가 우리에게 소각된 기억을 되찾아주고 페나코니의 개척 여정을 완전하게 보완해줄 거예요.
음.
화면 앞에 계신 여러분 중 스토리에 대한 기억이 가물가물하신 분은 이번 기회에 다시 정리해보면 스토리를 더 잘 이해하실 수 있어요.
음.
그럼 이제 여러 세력을 오가는 이 마녀가 대체 어떤 힘을 가지고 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음.
좋아. 난 공허 운명의 길의 화염 속성 캐릭터야. 난 파티가 적을 격파하기 전에도 슈퍼 격파 피해를 가할 수 있지.
아, 저게 진짜 개사기일 것 같냐?
전투 스킬을 사용하면 난 어둠의 결계를 펼쳐. 결계가 지속되는 동안 적이 격파되지 않더라도 아군의 강인성 감소로 슈퍼 격파 피해를 발동할 수 있어.
결계야? 아.
게다가 결계 안에 있는 아군 동료의 약점 격파 효율도 증가해.
슈퍼 격파를 잘하는 동료랑 협력하기에 딱 좋겠어요.
음.
맞아. 전투가 시작되면 난 자동으로 동료 한 명을 초대해 함께 춤 파트너가 될 거야. 두 명의 춤 파트너가 적을 공격하면 이번 공격의 강인성 감소 수치에 따라 추가로 슈퍼 격파 피해를 1회 가해.
완매 대용인가 보네.
다른 춤 파트너가 공격하면 난 파트너의 스텝을 바짝 쫓아 추가 공격을 발동하고 적에게 바운스 피해를 입히지.
오. 바운스.
그리고 쏟아지는 달빛 아래 달리아 씨는 그녀의 영역에서 춤을 추네요.
내 필살기는 모든 적에게 모든 춤 파트너 속성의 약점을 부여하고 그들의 방어력도 감소시켜.
약점 부여도 있어? 반각도 있어?
그럼 콘스탄스 씨와 파트너 모두 손쉽게 강인성을 감소시키고 더 여유로워질 수 있겠네요.
정확해. 그리고 필살기 피해는 모든 적이 균등하게 부담하지.
추가 팁 하나 더! 달리아의 행적은 아군이 적 유닛에게 약점을 부여할 때 속도를 증가시켜요.
아, 속도 증가도 있어?
화염 속성 캐릭터가 이 효과를 발동하면 일정량의 에너지를 회복할 수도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비술 발동 시 난 특수 영역을 생성하는데 이 안의 적은 먼저 아군을 공격하지 않아.
영역 내의 적과 전투에 진입하면 난 즉시 전투 스킬의 결계를 활성화하고 적에게 슈퍼 격파 피해를 가해.
위험으로 가득하면서도 더없이 매혹적인 이런 전투 방식은 정말이지 눈을 뗄 수가 없군요.
그냥 사기.
3.8 버전의 첫 번째 워프에서는 개척자가 한정 5성 캐릭터 달리아와 한정 5성 광추 그녀의 불꽃을 잊지 말라를 획득할 확률이 올라갑니다.
와, 달리아 저거 광추 뭐냐? 와.
한정 5성 캐릭터 반디와 한정 5성 광추 꿈은 어디로 돌아가야 하는가도 복각할 예정이에요.
반디. 그치? 슈퍼기 피해니까.
3.8 버전의 두 번째 워프에서는 한정 5성 캐릭터 망귀인과 영사가 동시에 복각하며 한정 5성 광추 먼 길 끝의 귀환 오직 낭만이 변함없이도 복각할 예정이죠.
정훈. 그냥 격파 파티를 다 주네.
이외에도 버전 연장으로 인해 세 번째 워프가 열린답니다.
3텐 워프.
한정 5성 캐릭터 아글라이아와 썬데이가 복각하며 한정 5성 광추 시간을 황금으로 엮어 대지로 돌아온 비행 역시 복각합니다.
아글라이아. 썬데이.
더 자세한 정보는 후속 발표를 주목해주세요. 이제 3.8 버전의 다른 이벤트도 살펴볼까요?
8주?
지금, 아니 아주 오래전인지 얼마 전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황금 아웅 챔피언십이 곧 시작됩니다.
<laughs>
개척자는 특별 게스트이자 키메라 훈련사로서 자신의 작은 키메라들을 이끌고 강력한 팀을 꾸려 챔피언의 자리를 향해 돌진하게 되지요.
키메라 짱들 나왔네 다시.
이번 황금 아웅 챔피언십에서 키메라들의 임무는 이제 오크마의 일상 업무가 아니라 전투에서 상대를 처치하는 거예요.
저 아낙사 키메라 저거 안대 끼고 있는 거 봐.
하하, 안심하세요. 모두가 선을 지킬 테니 이번에 키메라가 다치는 일은 없을 거랍니다.
어.
특히 이번 챔피언십 참가 선수들은 바로 황금의 후예 영웅들이랍니다. 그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키메라들에게 도움을 주죠. 개척자는 영웅들을 참가 파트너로 초대할 수 있고 모든 황금의 후예는 자신만의 전용 키메라 파트너를 가집니다.
저 트리비 키메라가 있네.
황금의 후예 키메라들은 보고 들으며 훈련사와 비슷한 성격을 갖게 돼요.
예를 들어 전투 시작 후 곧바로 적 키메라를 납치해가는 이 도둑고양이는 사이퍼의 진수를 제대로 이어받았지.
뭐야?
너무 귀여워요. 키우고 싶네요.
종이새처럼 귀여운 녀석이 있다니 저도 키메라의 열성팬이 될 것 같아요.
더 많은 키메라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훈련사를 선택한 후에는 전용 팀을 꾸려야 해요.
전용팀.
전투 중 개척자는 상점에서 다양한 키메라를 구매할 수 있으며 동일한 키메라를 모으면 경험치가 올라 레벨업하고 더 강한 전투력을 획득할 수 있답니다.
이성이 됐는데? <laughs>
그리고 특수 장비도 판매 중인데 키메라 파트너를 강화하는 데 사용할 수 있죠.
장비.
훈련사와 키메라의 전용 스킬에 따라 자신만의 최강 팀을 꾸려 세상을 정복해보세요.
오야. 세상 정복까지?
네.
<laughs>
스토리를 따라 계속 진행되는 토너먼트 외에도 이벤트에서는 챌린지 모드가 오픈되어 황금의 후예 또는 친구들과 전투를 진행할 수 있어요.
음.
개척자는 직접 도전을 시작하거나 방어 라인업을 세심하게 배치해서 도전자를 기다릴 수 있습니다.
나는 키메라들을 이끌고 이 세상의 모든 싸움을 끝내겠어.
어라? 이거 편하게 즐기는 이벤트 아니었나?
끓어오르는 열정을 더 이상 억누를 수 없다면 이벤트 석양의 잔본을 해보세요.
뭐야?
생명의 화원에 기묘한 양식의 두루마리가 나타났습니다. 그 안에는 영웅들이 강적에 맞서 싸운 서사시적 전설이 기록되어 있어요.
서사시에 새겨진 강적에게 도전하는 건 정말 가슴 벅찬 일이죠.
이벤트는 5개의 전투 스테이지로 나뉘며 각 스테이지마다 독특한 메커니즘이 있답니다.
음.
어떤 스테이지에서는 캐릭터가 인어로 변신해 적과 싸우고, 어떤 스테이지에서는 치유에 능한 캐릭터를 데려가기만 해도 승리할 수 있어.
잉?
맞습니다. 평범한 방식대로만 대응한다면 아마 순조롭게 시험을 통과하긴 어려울 거예요.
오.
예를 들어 결속의 두 영웅 스테이지에서는 우리 쪽 캐릭터가 두 팀으로 나뉘어 동시에 두 전장으로 향하며 흑투사와 백기사 두 보스를 상대하게 되지요. 둘 중 한 보스가 처치됐지만 다른 보스가 아직 살아있다면 처치된 보스는 다음 행동 시 부활한답니다.
야, 이건 또 뭐냐?
다시 말해, 최대한 두 보스를 동시에 처치해야 한다는 거죠.
4인 파티가 둘로 나뉘어 각자 싸우게 된다면 라인업도 조정해야 하네요.
와, 이거 잘 나눠야겠다.
두 전장에 각각 딜링 능력이 있는 캐릭터를 배치하는 게 어쩌면 더 나은 선택일 거예요.
맞아요. 새로운 메커니즘 속에서 어떻게 난관을 헤쳐나갈지 고민하는 것이 바로 이번 이벤트의 매력 포인트죠.
그래도 애들 AS는 안 해주나?
쉬움 난이도를 통과하면 어려움, 악몽 난이도가 도전을 기다리고 있어.
악몽.
짜릿한 전투겠군요.
어허! 또 3.8 버전에서는 차분화 우주도 업데이트되어 일부 방정식과 기물, 가중기물이 추가됩니다.
차분하. 음.
적합 레벨 최대치도 레벨 120으로 올라가고 전용 프로필 보상도 주어진답니다.
120. 저 이집트 너구리?
게다가 모험 스테이지에는 완전히 새로운 모험 콘텐츠 풍선 팡팡팡이 추가됐어요.
이름 봐라.
어? 새 콘텐츠도 있나?
풍성팡팡팡.
네! 콘텐츠의 핵심은 바로 공격을 통해 필드의 모든 풍선을 같은 색으로 바꿔 풍선을 없애는 거예요.
어.
제한 시간 내에 풍선 제거 횟수가 많을수록 스테이지 보상도 더욱 풍성해지죠.
특정 캐릭터의 비수를 쓰면 풍선을 한 번에 왕창 쓸어버릴 수 있지 않을까요?
비술 쓰기 되게 힘들겠는데? 어, 아니네.
하지만 동시에 원하는 색깔까지 쓸어버릴 수도 있겠죠.
벌써 그 정신없는 상황이 눈에 선하네.
그치.
우리의 오랜 친구 별의 선물도 잊지 마세요.
별선. 끝났네.
단 하루도 빠짐없이 포기하지 말고 7일간 출석 체크하면 별의 궤도 전용 티켓 10장을 획득할 수 있어.
우와!
여기까지! 이번 프리뷰 스페셜 프로그램도 벌써 마무리할 시간이네요. 좋은 꿈이 끝나지 않는 페나코니에서 수많은 수수께끼가 기억의 파도 속에서 모습을 드러내며 개척자 여러분이 오길 기다리고 있답니다. 콘스탄스를 따라 과거의 진실을 되찾아보시지요. 그럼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 퇴근합니다. 바이바이.
안녕.
바이바이.